이 남자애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진 않거든?
썸인지 아닌지 좀 애매하긴 하다.
아니면 재민게이, 윤섭게이 불러서 물어볼까?
걔네 게이잖아.
그래도 생물학적으로는 남자니까 남자 마음 좀 알지 않을까?
좋다. 부르자, 부르자.
근데 여자들은 왜 게이를 경계하지 않는 걸까?
몰라. 그 덕에 우리가 근데 재밌게 놀잖아. 닥치고 기도나 하자.
신이시여, 지금 저희가 하는 행동이 올바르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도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용서해주세요. 아멘. 후, 가자.
자기들 왔어?
Hello! 자기 아무새 너무 이쁘었어.
내 눈은 못 속여. 자기 윤곽주사 맞았구나.
어우, 정말 못 속여. 얼른 들어와.
Oh shit, 존나 쉽군.
아이씨, 정신 안 차려?
지지배들 잘 지냈어?
야, 이 지지배들아, 오랜만이야.
재민게이 윤석게이야.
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 반가워, 반가워. 윤섭아, This is heaven shit.
엄마 이외에 날 먼저 안아준 여자는 처음이야.
얘들아, 빨리 앉아, 앉아. 근데 우리 엽떡 시켰는데 너네 엽떡 좋아해?
나 엽떡 여친 있을 때만 먹는데? 평생 안 먹어봤다는 얘기. 이게 게이들의 서크서크 just kidding.
<laughs> 개웃겨.
근데 얘들아, 내가 사실 썸남이 있는데 걔 마음을 모르겠어.
너네가 게이지만 남자니까 남자 마음 좀 알까 싶어서 불렀거든.
너네가 보고 좀 알려줄 수 있어?
육아는 오은영, 연애 상담은 재민게이.
야, 성단비, 너 적당히 마셔라. 취하지 말고.
왜? 이런 날 취하는 거지. 언제 취해?
아, 너 취하면 진상이라 힘들다고.
왜? 왜? 뭐 취하면 어떻게 되는데?
얘 취하면 스킨십 장난 아니야.
너 또 취해서 아무한테나 들러붙고 뽀뽀하려고?
아, 감당 안 되긴 해. 아, 마시지 마.
들러붙고 뽀뽀하는 게 어때서?
왜 그래?
아니, 지금 주사가 문제야? 얘, 땀비 언니 마음에 지금 불이 났는데 이거 소주로 꺼줘야 될 거 아니야.
그래, 우리 다 개인되면 어때? 근데 몇 잔부터 그렇게 되는데?
나 한 병?
너는?
나도 한 병.
나도 그 정도?
그럼 우리 오늘 딱 한 병씩만 마시고 집에 가는 거야.
자, 짬베리! 호호! 짬베리!
짬베리! 아씨, 나 어장당한 거야?
응, 남자는 관심 없는 여자들 동가식을 안 써. 너 어장당한 거야, 기집애야.
아씨, 나쁜 놈. 연락 끊어야겠다.
오케이, 경쟁장 한 명 제거요.
고마워. 나 아니었으면 나 진짜 마음고생했을 거야.
기집애 너무 슬펐겠다. 나도 마음이 너무 아파.
향이는 고민 없어?
응, 나 없는데?
난 왜 이렇게 우울할까?
왜? 너도 남자 문제 있어?
비슷한데.
하, 모르겠어. 울고 싶다.
야, 괜찮아. 응? 울지 마. 괜찮아. 응?
신은 살아계십니다!
야야, 분위기 왜 이래? 야, 우리 분위기 살릴 겸 술게임에서 술 마시자.
야! 세윤이 걸렸다 걸렸다. 마셔 마셔.
아우.
와우.
자, 바로바로 정인이가 좋아하는 남자 게임 무슨 게임?
아우! 재민기, 윤섭게이, 너 술게임 왜 이렇게 잘해?
너네가 못하는 거야, 지지배야.
야, 안 되겠어. 우리 왕게임 하자.
아, 무슨 우리끼리 왕게임이야.
얘네 게이잖아. 우리랑 스킨십 하고 싶겠냐고. 싫으면 술 마시겠지. 그러니까 왕게임 하자고.
천재인데? 진행시켜.
오, 나 왕이다. 1번, 3번 누구야?
나 1번.
나 3번.
3번이 1번한테 뽀뽀해. 못하면 술 마셔?
난 할 수 있어. 너 못하겠지. 마셔, 마셔.
할게.
어? 한다고?
나 술 약해. 술 취해서 집 들어가면 엄마한테 혼나.
<laughs> 아, 개웃기다. 야, 다시 섞어, 다시 섞어. 어, 내가 왕이다. 야호! 야, 1번, 2번 누구야?
어? 나 2번.
난 1번.
그러면 2번이 1번한테 뽀뽀하기!
야, 너 나한테 뽀뽀 받기 싫지? 빨리 마셔.
받을게.
그래?
아, 진짜 싫어. 호호! 착하게 살길 잘했어!
자, 내가 왕이다. 어? 너네 둘이 그냥 한 잔씩 마셔.
<laughs> 못 마시면 벌칙은?
너네 둘이 뽀뽀하기.
그냥 맛있게.
뭐야, 우리한테는 뽀뽀하고 니네끼리 안 하는 게 이상한데? 너네 게이 아니지?
아니, 그게 아니고.
됐지? 우리끼리 뽀뽀하면 감정 생길까봐 그랬어.
<laughs> 얘네 부끄러워하는 거 봐. 귀엽다.
이상한데? 얘네 게이 아닌 거 아니야?